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. 자, 앞에 보이십니까? 이게 바로 미니카 지네. 자, 오늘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, 제가 저번에 한번 했다가 실패했던 건데 미니카 몇 대까지 끌 수 있나, 한 대가 몇 대까지 끌 수 있나. 근데 한 두 대 정도밖에 못 끌었어요, 뒤에서 이렇게 밀었을 때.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은 여기 제일 앞쪽에, 제일 앞에 날 필요 없나? 중간중간에 이제 건전지를 넣어가지고 중간중간에서 이렇게 힘을 같이 주면은 이게 한 10대까지는 주행이 되지 않을까, 한 트랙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, 이름하여 미니카 지네 가능한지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게 10대고요. 일단 오늘 목표는 10대긴 한데 10대보다 더 이상 가게 된다면은 더 추가해가지고 뭐 20대가 됐든 30대가 됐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에서 중간중간에 힘센 모터들의 건전지를 좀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엑스포스 한 대로 몇 대까지 끌 수 있는지 볼게요. 자, 엑스포스 한 대로 여기 있는 두 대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된다! 자, 일단 두 대까지는 가볍게 미네요. 자, 이번에 세 대 도전합니다. 오, 좋아! 자, 엑스포스 3대 성공했습니다. 요번에 4대. 4대도 되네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자, 4대 여기서 멈췄습니다. 자, 그럼 엑스포스는 3대 끌 수 있는 걸로 하고, 그 뒤에 이제 다시 건전지를 넣겠습니다. 자, 그 뒤에 3대는 양카. 그러면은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8대가 주행하는 거예요. 자, 해볼게요.
양카가 힘이 없네요. 그러면 양카를 앞쪽으로 보내야 되겠죠? 얘 머가리 날라갔습니다. 얘는 탈락. 자, 양카가 엑스포스보다 힘이 없었기 때문에 요렇게 순서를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얘가 1차로 밀어주고 그 대신 얘가 조금 느리니까 더 빠른 엑스포스가 뒤에서 밀어주면은 8대가 동시에 주행하는 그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과연 생각대로 될라나? 제 생각처럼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러면 이렇게 앞쪽에는 다 동력이 없는 걸로 하고 여기 뒤쪽에 두 개 연 달아가지고 힘 있는 애들 둘로 딱 붙이면 어떻게 될까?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멋있게 됐으면 좋겠다. 일자로. 자, 밀어! 간다! 오, 도와준다, 도와준다! 도와준다! 미사카 뇌수가 나오기 일보 직전입니다. 미사카 선수 체인지. 와, 8대 빡세네. 자, 역시 선수 체인지는 뽀로로죠. 아, 그리고 이 힘 전달하는 미니카 한 대 더 만들게요. 총 3대로. 자, 8대인데 힘 전달 미니카 3개. 후, 제발 되라. 가운데서 하자.
안 돼요. 자꾸 미니카 부서져요. 자, 일단 국산 부품 한 개 부서졌고요. 그리고 얘는 덜렁덜렁하게 바뀌었고요. 자, 지금 그래도 이렇게 끝내기엔 아쉬우니까 이런 데 보시면 지금 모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저항이 들어가거든요. 요거를 만약 이런 식으로 모터를 빼게 되면은 저항이 없습니다. 그냥 굴리면 굴리는 대로 갑니다. 여기 있는 모터들 다 빼보도록 할게요.
잠시 후.
자, 지금 완전 동력이 없는 미니카 4대인데 엑스포스로 돌리면서 한 대씩 한 대씩 추가해 볼게요. 오! 6대! 네, 저기 있던 메롱이 문제인 것 같아가지고 메롱 점프대를 뺐습니다. 그리고 일반 트랙으로 바꿔놓은 상태고요. 자, 지금 저기 놓여진 게 7대인데 8대 해가지고 바로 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. 힘이 약해. 오, 된다. 자, 됐습니다. 어휴, 안 됐네. 아이, 안 됐다. 아, 못하겠다. 제발. 제발.
자, 8대까지는 상당히 가뿐하게 됩니다. 9대. 자, 9대까지도 돼요. 9대까지. 10대가 안 되네. 나중에 스피드 트랙 바꾸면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 점프 트랙에서는 너무 힘들다. 미니카 지네 실패. 뿅!